주, 가까이 와봐.
우리 역사 퀴즈.
무식 무식 역사 퀴즈. 하나, 둘, 셋. 언니 못생겼다.
아, 어쩌라는 거야.
좀 예쁘게 웃어봐. 고구려를 세운 사람은?
고구몽! 아! 아.
어 맞아?
어, close.
하이 하준 증홍.
Close. 오, 맞아. 해시계를 만든 사람은?
이걸 어떻게 알아?
하윤! 아, 이거 되게 똑똑한 사람이거든. 와, 나 이거 아는데.
성 말해줄까?
아, 성 말하면 100% 알아.
장씨야.
하윤!
어.
장보고.
아.
하준 장발장.
하윤! 하윤! 장영실, 장영실.
아 맞네.
아, 둘이 좀 법은 거 봐. 고려를 세운 사람은? 선 전에, 어, 어, 왕씨야.
통일신라 and then it was 고려.
하고 외자야.
하윤!
어.
왕으로 시작.
왕건.
오, 맞아.
오!
우리나라가 일본에서 해방된 날짜는?
하준 1944년.
Yes.
하윤! 1945년.
근데 몇 월 며칠?
아이씨.
어 알지?
6월 25일!
하준 무슨 6.25야 그거는 1945년 8월 15일.
Oh yeah!
와, 어떻게 알아니?
광복절이잖아. 광...
광복절 언니. 우리나라의 첫 번째 대통령은?
나 이거 몰라.
대통령이 언제 처음에 세워졌지?
박정희, 김대중. 아는 사람이 그렇게밖에 모르는데.
그건
아, 그래?
김씨겠지 뭐 한국인이니까.
이씨야, 이씨.
이명박.
<laughs> 이런 뭐
이완용? 나쁜 놈.
이승.
어, 얘도 끝에 좀 나빴어. 미국으로 도망갔지.
아니야.
아씨, 나 아는데. 저거 여기 앉아. 예! 아, 서하윤! 이승만!
아.
아, 나 말하려고 했.
언니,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무식해요.
사랑아!
우리 정부가
사랑아! 어.
어렵다. 벌써 어렵다.
어, 경제 위기 때문에
하윤! EMF!
니
IMF에 자금을 <laughs> 요청을 했어. 그게 몇 년도일까?
나는 알지. 뭐라고?
정답! 1984년도.
땡.
아니야. 1992년도야.
땡.
1994년도.
땡. 이야.
1996년도.
땡.
1900
1997!
땡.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땡동.
땡동.
얘네는 모르네.
아니 알아 알아 알아. 나 알아. 나는 IMF 때 있었어.
아니, 나는 처음 찍을
난 살아 있었어.
또 히로부미를 하얼빈에서 죽인 사람은?
나 다 알아 스토리를. 아니, 그 사람 누구야?
이거 폭탄 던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차역에서?
맞아.
맞아. 그 사람이 왜 이름이
누구야?
스토리만 기억이 성만
어, 성 주면 잘.
이 씨잖아.
이응 이응.
이 씨잖아.
이응?
아니 이씨 아니. <laughs> 두 번째도 줄까?
어.
가운데는 어 가운데.
중.
잠깐만 말하면 안 되는데? 한 번에 아, 또 헷갈려.
세 번째 글자 힌트 줄까? 루트.
아버지? 어?
루트.
안중근.
와!
와.
이거 절대 못 맞춘다.
근데 자기네들은 꼭 하겠대.
아, 빨리 해. 아, 약한데.
오케이.
신라 고구려 백제 어, 를 통일한 신라의 왕은
내가 옛날에 이런 건 만화책을 좀 봤거든. 어.
언제왕.
언제?
엄태왕 누구야? 미음 미음 미음.
그,
줄게요. A door.
문, 문체,
문명왕
오, 예, 예.
문모왕.
문
문무왕.
오!
박정희 정부의 주도 아래 전국적으로 지역사회개발 운동을 했어.
어?
그 이름이 뭐였을까?
하윤.
그런 운동이 아니야.
알아, 알아.
새마을 운동.
장난친 거야.
오!
맞았어?
뭐라고 했어?
어, 맞아.
새마을.
맞았어.
오!
어떻게 알았어?
맞아. 내 뭐 무시하지 마, 우리.
우리가 다 한 번씩 들어본 적은 있다니까?
아, 진짜?
만 원.
5만 원에 있는 사람은?
하지만 신사임당.
아하.
어.
아, 그만. 5만 원권에 있는 사람은?
오천 원.
했어.
신사임당.
내가 방금 했잖아,
10원짜리에 있는 탑은?
세종대왕.
디귿 비읍 탑.
두불탕.
두보탑. 다보탑.
그래.
어머, 어머.
하준이가 두 개 다 완전.
아, 얘 침 흘렸어. 아, 더러워. 우리 다음에 상식 퀴즈 같은 거 하자.
다음에 하윤이 누나가 상식은 꼴찌라서 누나가 내. 이내가 내, 그럼.
나 상식 쩔지.
점.
리듬, 리듬, 리듬.
미디움이 15점, 고급이 20점 어때? 어, 이네도 볼래.